안녕하십니까, 이슈잇수다 시간입니다. 미국 시간으로 간밤에 세계사적 뉴스가 하나가 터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소식 접하셨을 텐데요. 일본의 아베 신조 전 총리가 암살당했다는 소식입니다. 미국에서는 아베 총리가 일본 전 총리라는 것보다 트럼프 대통령의 절친, 베스트 프렌드로 불리는 일본 정치인으로 더 유명합니다. 한국에서는 반일 감정 때문에 총리 자리 뺏겼던 무능한 정치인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는 최장수 총리를 지내다가 앞으로 암으로 알려졌었는데 건강상의 문제로 한 텀을 쉬었다가 이번에 건강을 회복하고 다시 정계 복귀를 시도하는 상태였죠. 또는 그는 총리직을 쉬는 상황에서도 일본의 특수한 내각제 정당 정치 상황에 따라 총리보다 더 영향력 있는 막후 정치인으로 군림해 왔었습니다. 아무튼 세계적으로 엄청난 뉴스인데요. 아베 전 총리가 전 선거를 며칠 앞두고 암살당했다는 사실이 그의 절친인 트통령에게도 경종을 울리는 것 아닌가. 트통령이야말로 모든 좌파들의 적이자 위험 요소로 수많은 위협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그에 대한 경호도 수위가 훨씬 높아져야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의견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또 하나 덧붙이자면 이틀 전 트통령의 또 다른 절친 영국의 보리스 존슨 총리가 영국의 띱수라고 할 수 있는 보수당 원로들의 입김으로 사퇴당함으로써 트통령의 세계적 절친 두 명의 한 분은 정치씬에서 다른 하나는 생명을 잃게 된 건데, 참 이게 우연처럼 이렇게 될 수 있나, 또 하나의 음모론이 탄생하는 거 아닌가 하는 이야기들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아베 총리의 암살 사건에 대한 트럼프 대통령의 반응 전해드리면요. 대통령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 계정에 절친 아베 전 총리의 피습이 엄청나게 충격적이라는 심경을 밝혔습니다. 그는 아베 전 총리는 내 진정한 친구 중 한 명이라며 그를 너무나 사랑하고 존경했던 일본 국민에게는 엄청난 타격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아베는 위대한 인간이자 지도자였으며 나의 진짜 친구이자 미국의 진정한 친구였다고 애달파했습니다. 그리고 아베 총리가 사망했다는 소식이 뜨자 또 한 번 메시지를 날렸는데요. 세계에 있어 정말로 나쁜 소식이다. 아베 신조 전 총리가 사망했다. 암살당했다. 암살범은 체포됐으며 최대한 신속하고 엄격한 처벌을 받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또한 아베 신조가 위대한 리더였다는 사람은 드물다. 그러나 역사는 제대로 평가할 것이다. 그는 갈려진 의견을 모으는 지혜로운 리더이자 일본을 누구보다도 사랑했고 꽃폈던 사람이다. 그와 같은 사람이 또 나올 수 있을까? 아베 신조를 영영 그리워할 것이다. 라고 썼는데요. 구구절절함이 문구 하나하나 나타나 있습니다. 아베 신조 총리와 트통령의 재임 기간은 겹쳤는데요. 그 당시 미일 관계는 최고였고 양국의 경제도 최상이었습니다. 두 정치인은 코땡 사태를 맞아 재임 말기에 위기를 겪었다는 공통점도 있고 또다시 최고 인기를 구가하며 재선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트통령이 재선에 성공하고 아베 신조가 일본 총리로 다시 선다면 미국과 일본이 또다시 밀월 관계로 중국의 근원인 코땡 사태에 대한 앙갚음을 할 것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이었는데 이런 복수혈전에 최소한 아베 총리는 함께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럼 이제는 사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본 시각으로 팔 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쯤, 그러니까 미국 시간으로 칠 일 밤 아홉 시 반 정도에 일본 나라현 나라시 야마토 사이다이 지역 로터리에서 아베 신조 전 총리의 연설이 시작됐습니다. 이날 연설은 참여 선거에 나선 자민당 사토케이 후보를 위한 찬조 연설이었습니다. 일본의 선거나 선거 유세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지만 이 정도 인물, 최장수 총리라는 일본 최고의 정치 거물, 우익의 상징적 정치인이 길거리 유세로 겨우 백 명 정도의 유권자들 앞에 연설 유세했다는 게 일단 놀라운데요. 사건 당시 아베 전 총리는 선거 유세차에 올라타지 않고 역 앞 로터리 펜스 앞에 임시로 설치된 낮은 무대에 올라 연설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유세 일정이 급하게 정해져 유세차 이용이 원활치 않았던 것으로 언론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아베 총리의 연설이 시작된 지 이 분도 채 되지 않아 첫 번째 총성이 울렸습니다. 첫 번째 총탄이 불발탄이었는지 이게 뭔 소리인지 사람들이 웅성대는 사이 두 번째 총성이 들렸는데요. 총성과 함께 아베 전 총리가 앞으로 푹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이날 참여 선거 유세 중 총격을 당한 아베 전 일본 총리는 헬기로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오후 다섯 시 삼 분 사망이 확인됐습니다. 현장에서 발포 전 사십일 세의 범인 야마가미 데스야는 청중들이 모여있는 아베 전 총리의 앞쪽이 아니라 뒤쪽 주변을 서성대고 있었다고 합니다. 유세를 보러 온 일반 청중처럼 보이는 모습이었다는데 아베 전 총리의 연설이 시작되자마자 비스듬히 뒤쪽에서 총을 두 손으로 감싼 채 저벅저벅 걸어와 오 미터 거리에서 망설임 없이 총을 두 발 발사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총격 후 아베 전 총리는 연설을 멈추지 않고 총성이 난 곳을 찾는 듯 범인이 있는 방향으로 몸을 돌렸는데 이 때문에 몸 뒤쪽이 아니라 앞쪽에 총을 맞았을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갈색 긴 바지에 회색 티셔츠를 입은 범인은 총을 쏜 그 자리에서 경찰에 제압됐는데 갖고 있던 개조된 총도 경찰이 압수했습니다. 목격자들은 범인이 달아나려는 시도도 하지 않고 순순히 붙잡혔다고 전했습니다. 여기서 좀 놀라운 게 에스피라고 불리는 일본 경찰청 경호대의 능력입니다. 첫 번째 총성이 울리면 일단 총리를 에워싸야 했는데 영상 보면 전혀 그런 움직임을 찾을 수 없습니다. 시간 지나면 이들에 대한 처분도 이뤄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목격자들의 증언도 쏟아져 나왔습니다.
맨 앞줄에서 연설을 듣던 직장인 남성은 아베 전 총리가 연설을 시작하자마자 팡 소리가 났고 폭탄이 터졌다고 생각해 주저앉았다고 말했는데요. 경호원은 현장에 이십 내지 삼십 명 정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아베 전 총리의 앞에 청중들 향해 서 있었고 뒤쪽을 살피는 것 같지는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나라시에 사는 오십 대 여성은 버스에서 내려 전단지를 받은 후 아베 전 총리의 연설을 듣고 있었다고 하는데 남자가 아베 전 총리를 향해 다가갔는데 통이 긴 총을 양손으로 잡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인근 사 층 건물에서 연설을 들었다는 여고생도 남자가 바주카포 같은 것을 들고 총리 뒤쪽으로 다가가 쐈다고 아사히에 증언했는데요. 또한 현장에 있던 오십 대 남성은 범인이 다가오는 걸 봤는데 들고 있는 게 망원렌즈가 달린 카메라라고 생각했고 설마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는 믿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믿을 수 없는 일본의 경호 수준입니다. 이런 경호 수준은 암살범에게 기회를 일부러 준 게 아니냐는 또 음모론이 나올 듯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더군다나 아베 전 총리의 나라시 유세 현장 방문은 전날인 칠 일 저녁에야 결정됐다고 합니다. 하필이면 암살범이 그 지역에 살고 전날 결정된 유세에서 그의 생명을 노리는 무기를 이미 준비했다는 사실이 조금 이해하기도 힘듭니다. 우리가 걱정되는 것은 세상에는 말 같지도 않은 우연히 기막히게 적절한 타이밍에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하필이면 트통령의 두 베스트 프렌드들, 영국의 존슨 총리가 스캔들로 이틀 전에 사임해 영국 정치 무대에서 매장당했고 총리 복귀가 확실시됐던 아베 신조 총리가 암살로 제거. 민주당이 하원특위로 정치 무대에서 매장시키고자 하는 트통령은 여전히 건재하지만 그에게는 중간선거를 앞두고 수십 차례의 대규모 연설, 수백 군데 행사 참석이라는 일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본보다 총기 사건이 수천 배 많이 일어나는 미국서 트통령을 노리는 수많은 암살 꿈나무들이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모른다는 뜻입니다. 십일월 중간선거 이천이십사 년 대선, 공화당 승리, 트럼프의 복귀와 대선 승리는 민주당에서도 예측하는 시나리오입니다. 다만 의외의 변수가 생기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세계사가 변곡점 위에 서 있고 불확실성의 연속이라는 점 여러분들 모두 아시리라 믿습니다. 경기 침체와 대공황 때와 같은 경제적 혼란도 얼마든지 벌어질 수 있다는 것 깨닫고 계실 겁니다. 이런 가운데 누군가가 그 누구의 사주를 받고 혹은 좌파적 영웅심에 사로잡혀 암살의 방아쇠를 당길 수 있, 있지 않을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트통령에 대한 경호 인력 대폭 늘리고 만약의 경우 대비해야 하지 않을까요? 아베 신조가 암살당하는 모습 보고 번쩍 든 생각이었습니다. 자, 무덥지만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라고요. 좋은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